안녕하세요. 신메뉴 리뷰해주는 남자 신메남입니다. 오늘 삼월 이십사일에 또래오래에서 신메뉴가 나왔습니다. 단짠윙봉 후속작인 고추 단짠윙봉입니다. 저는 닭다리까지 들어있는 콤보로 시켰습니다. 그리고 그냥 치즈볼, 콘듀 치즈볼, 머스타드 소스, 콘듀 소스입니다. 그럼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다리부터 잘 먹겠습니다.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음, 약간 매콤한 것 같아요. 매운 거는 약간 신라면보다 살짝 매운 정도? 네, 그 정도인 것 같고 전체적인 맛은 어, 깐풍기 향이 좀 나는 것 같아요. 단짠윙봉 후속작이라 그래서 약간 달달하면서 맵고 그럴 줄 알았는데 일단은 달달한 맛은 되게 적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혀 때리는 맛? 많이 맵진 않은데 조금씩 매콤한 것 같아요. 그냥 치즈볼 한번 먹어볼게요. 와, 치즈볼은 다른 데 게 너무 맛있어서 그냥 평범한 맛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콘듀 소스에 한번 찍어 먹게요. 음, 콘듀 소스가 약간 머스타드 맛이 나는데 약간 매콤한 머스타드? 음, 그런 맛이에요. 그리고 치즈볼이 약간, 음, 바삭함이 없어가지고 도너츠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럼 이거는 콘듀 치즈볼 한번 먹어볼게요. 콘듀 치즈볼도 둘 다 그냥 도너츠 같은 맛? 그래도 소스에 찍으면 맛있으니까. 음, 자, 그리고 여기 떡. 떡도 한번 먹어볼게요. 떡이 생각보다 간이 잘 배있고, 어, 여기 고추가 하나씩 붙어있는데 고추를 같이 먹으니까, 어, 생각보다 더 많이 매운 것 같아요. 하, 다리 먹어볼게요. 음, 이번엔 콘듀 소스. 자, 이번에는 봉. 이번에는 날개 먹어볼게요. 이번에는 머스타드 찍어서. 이번엔 떡을 콘듀 소스에 찍어가지고 이렇게. 음, 떡이 약간 기름 떡볶이 튀긴 것처럼 그런 식감인데 되게 부드러운 기름 떡볶이?
최종 맛 평가를 해보자면 고추 단짠 윙봉은 진짜 이름 그대로 약간 맵고 약간 짠데 약간 달달한 그런 맛이에요. 단짠 윙봉이 되게 맛있게 먹었었는데 약간 단짠 윙봉이 허니콤보 맛이었거든요. 근데 그거에서 약간 매콤한 맛을 원하신다면은 먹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먹다가 여기 고추, 고추 보이시죠? 이거 잘못 먹으면은 바로 이제 불닭볶음면 정도 매운맛을 맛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치즈볼 같은 경우는 어 진짜 다른 유명한 치킨 브랜드들 치즈볼만큼의 맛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콘듀 소스는 어 머스타드에 약간 매콤한 맛이 더해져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맛있는 신메뉴로 돌아오겠습니다.